안철수 국민의당 대표가 지난 23일 당의 원외위원장 대표입니다. 김기옥 원외위원장에게 상당히 좀 거북스러운 이야기를 한 것으로 알려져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된 이야기는 좀 경위를 설명해 주시죠.
그렇습니다. 아시다시피 지금 그 국민의당 같은 경우에는 진로를 두고 끝장 토론을 했지 않습니까? 네. 의원들과 그 토론을 한 다음에 원외위원장들하고도 전체적인 이와 같은 토론을 하는 과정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김기옥 원외위원장이 굉장히 항의를 했는가 봅니다. 특히 이제 현재 그 지지율이 5%에 답답하게 돼 있고 통합을 하기 위해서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 면전에서 상당히 강하게 어필을 했고 그 주위에서 이제 안철수 의원의 측근들이 상당히 말리고 했었었는데 그와 같은 말리는 사태가 끝나고 나서 뒤에 와서 아, 미안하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거기에 미안하다고 얘기하는 데 대고 말씀하셨듯이 뭐 방송에서 그대로 인용하겠습니다. 싸가지 없다 이런 얘기를 했다라고 해서 지금 현재 그 부분에 대해서 공식적인 사과를 요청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런데 당시 상황을 보면은 이 김기옥 원외위원장이 먼저 다소 비꼬는 듯한 발언을 했다. 태도에도 문제가 있었다. 또 이런 지적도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런데 또 안 대표가 이런 발언을 하게 된 원인을 제공했다. 상당히 이제 생각이 엇갈리고 있는데 이정훈 평론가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지금 이제 안철수 대표가 그 바른정당하고 통합을 추진하는 문제와 관련해서 거기에 이제 인식의 차이가 기본적으로 좀 깔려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안철수 대표가 지금 이제 원외 그 지역위원장하고 저렇게 그 회동을 가진 이유는 현직 의원들보다는 그래도 지역위원장들 사이에서 통합론이 좀 더 많기 때문에 좀 힘 좀 받기 위해서 간 겁니다, 그 자리에. 자, 그런데 이번에 이제 문제 제기한 김기옥 위원장이 지역위원장일 뿐만 아니라 지역위원장 협의회 회장이기도 해요. 근데 이분도 사실은 제가 알기로는 기본적으로 뭐 통합에 대해서 반대하는 입장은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만 통합을 하더라도 뭐 절차와 명분이 있다, 이런 생각을 좀 갖고 있는 건데, 그런데 이제 그날 분위기가, 그러니까 김기옥 그 회장이 이야기를 하기 전에, 약간 논란이 될 발언을 하기 전에 이미 이제 통합을 지지하는 지역위원장들이 나서서 안철수 대표를 막 지지하는 발언들을 한 거죠. 이제 그런 상황에서 이분이 이제 약간의 문제 제기를 하기 위해서 이제 발언 신청을 했는데 그 발언권도 잘 안 주고 하니까 아니 뭐 이럴 거면 그냥 혼자서 알아서 하세요라고 이제 반발을 한 거죠. 이제 그러면서 이제 그 안철수 대표가 그것에 대해서 불편한 심정을 이제 피력을 한 이런 상황인데, 그런데 안철수 대표가 사실은 어떤 일이 있어도 이런 식의 표현은 좀 자제를 했어야 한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더군다나 어찌됐건 통합이라고 하는 큰 일을 이루기 위해서 본인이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 과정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김기옥 위원장에 대해서 사실은 이제 이 문제의 발언이 되기 전에 그 직전에 한 얘기가 뭐냐 하면, 아니, 지난 총선 때 처음하고 마지막에 가서 두 차례나 나가서 유세 지원까지 해줬는데, 그러니까 개인적인 섭섭함 때문에 이제 이걸 이제 이런 그 표현을 이제 썼다라는 이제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큰 일을 위해서는 소탄대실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이런 식의 그 논란이 계속 불거지는 것은 안철수 대표에게도 도움이 안 될 뿐만 아니라 오히려 통합을 방해하는 그런 그 변수로 떠오를 수 있기 때문에 좀 주의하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안철수 대표가 유감을 표명하면서 이번 사태는 일단 일단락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찌됐든 이번 소동이 결국은 국민의당 내부의 혼란을 여과 없이 보여준 게 아닌가 한 지적이 나오고 있어요. 어떻게 보십니까?
이 김기옥 위원장 문제는 예사롭지 않게 봐야 될 문제가 뭐냐면 그동안에 바른정당과 국민의당의 통합 문제는 호남계 중진들을 중심으로 반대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호남에 있어서 문재인 대통령과 민주당의 지지율이 높기 때문에 반문재인, 반민주당만을 가지고 만약에 바른정당과 통합했을 경우에 보수정당과 통합하는 그 국민의당에는 표를 주지 않을 거기 때문에 내년 지방선거와 다음 총선을 고민하는 호남 중진들이 반발했던 건데, 이 김기옥 위원장은 수도권의 서울의 그 성북지역구의 위원장입니다. 이 얘기는 호남의 반발이 수도권 위원장의 반발로까지 확산되고 있다는 것들을 반증하는 거기 때문에 아마 안철수 대표로서는 고민이 되는 지점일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현재 사실상 심리적 분당 상태로 평화민주개혁연대라는 걸 만들어서 호남 중진계 의원은 당내당을 만들어서 별도의 활동을 하고 있고, 만약에 바른정당과 통합할 경우에 여차하면 교섭단체가 될 수 있는 의원수, 즉 20명의 의원만 확보되면 아마 언제라도 당을 뛰어나갈 체제인 것 같습니다. 따라서 현재 국민의당 소속에 있는 비례의원들에게 출당을 통해서 바른정당과의 통합하는 안철수계로 가든가 아니면 바른정당과 통합을 반대하는 호남계로 갈 수 있게 비례의원들을 놓아준다면 아마 호남계 중진들이 20석을 만들어서 바로 교섭단체를 만들어서 국민의당을 이탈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사실상 그래서 지금 국민의당은 심리적으로 분당이 됐고 아마 12월 중에 바른정당과 국민의당의 통합추진위원회가 만들어지면 이 평화민주개혁연대를 만드는 호남계 중진을 중심으로 하는 의원들은 탈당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수순으로 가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 이제 서 소장님 말씀대로 상당히 이제 결정적 순간들이 오고 있는데, 그런데 이제 박지원 전 대표는 소수의 의원이라도 반대하면 설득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김기옥 원외위원장과의 소동이랄까요? 이런 문제도 그렇고요. 안철수 의원의 소통 문제, 당내 소통 문제에 대한 지적도 나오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사실 이번 주 초 같은 경우에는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이 거짓말해서 신뢰를 잃으면 지도자도 아니다. 그 안철수 대표가 통합 논의 안 한다고 했다가 다시 이 통합 논의를 꺼내면서 그 부분에 직격탄을 날렸고, 지금 그 당내에 이제 원내 인사들과 더불어서 거기에서 설득이 안 되니까 원외까지 간 것은 지금 박사님 말씀한 것처럼 원외에서 어떻게든 힘을 얻어보려고 한다라고 하는데 결국 갈라치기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해서 당내의 통합부터 먼저 이끌어내라라고 해서 신뢰의 문제 또 리더십의 문제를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과연 이 부분이 내부적으로 통합을 해서 그것을 넘어서 이제 그 바른정당과 통합을 할지 아니면은 말씀하신 것처럼 이 바른정당과 이 그 국민의당이 통합하면서 또 다른 어떤 야권 내에 새로운 어떤 세포 분열이 일어날지는 이제 그 남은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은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세 분과의 이야기 여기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공정한 수사가 담보가 되면 저는 언제든지 가서 나의 의혹을 당당하게 풀고 하겠습니다만은 공정하지 못한 이런 수사 여기에는 저는 협조하기가 참 어려울 것 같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 발언을 의원총회에서 했습니다. 아, 결백하니 당 차원에서 지원해달라 뭐 이런 뉘앙스인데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그러니까 우리가 남이가를 한번 외치신 거죠.
네.
그러니까 우리 다 합쳐서 힘을 합쳐서 이게 좀 이런 그 공격에 대해서 좀 방어를 좀 해보자. 뭐 이제 이런 얘기인데, 그러니까 사실은 뭐 이 최경환 의원으로서는 지금 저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좀 봐요. 그러니까 이제까지 드러난 그 증거, 뭐 제가 이제 법적인 판단을 이제 최종적으로 할 위치는 아닙니다만, 상당히 좀 아주 결정적인 증언들이 지금 뭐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최경환 의원실에 직접 가서 지금 전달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 1억이라고 하는 돈을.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참 빠져나가기가 좀 제가 보기 쉽지 않은 상황이다. 그래서 이걸 법적으로 풀기보다는 정치적으로 푸는 것이 훨씬 더 좀 유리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좀 한 것 같고요. 그래서 어찌됐건 자유한국당 의원들 안 그래도 지금 정치보복이라고 지금 규정 짓고 지금 대책위원회까지 만들지 않았습니까? 그 힘을 빌어서 한번 이제 이걸 이제 넘어가 보겠다, 이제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일단 이렇게 사실은 이제 그 검찰에 출석하지 않고 버티면 불체포 특권이 있기 때문에 그 정기국회 끝날 때까지는 일단 버틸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연말까지는 그냥 버텨지는 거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혹시 그 자유한국당이 지금 추진하고 있는 특검이라든가 이런 게 만들어지면 그때 뭐 나가는 걸 고려해 보겠다라는 건데, 기본적으로 그 검찰에는 출석을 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이 지금 이제 기본 전제로 깔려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최경환 의원 본인의 대응뿐만 아니라 자유한국당의 대응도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국회에서의 동의안 문제도 있는데 자유한국당 어떻게 하실 걸로 보십니까?
그렇습니다. 실질적으로 좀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최경환 의원 같은 경우에는 수사에 응하지 않겠다라고 했는데 기자들이 그 홍준표 대표를 가만히 두지 않겠죠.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습니까? 라고 했더니만 내가 최경환 의원에게 수사에 응하지 말라고 한 적이 없다라고 그 선을 딱 그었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이와 같은 것에 그 당으로서는 이 최경환 의원에 대해서 만약에 당 차원에서 방탄국회를 연다라고 하면은 다시 여론의 역풍을 맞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케이스에 있어가지고는 일단 본인의 개인적인 어떤 그 비리의 문제로 해서 당과는 선을 긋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인적으로 지원을 하지 않습니다만 큰 틀에서 봐서 이 부분은 검찰의 수사로 하는 것이 아니고 특검 내지 국조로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검찰 수사는 진행될 가능성이 높고 다만 이 그 예산 정국이나 이런 것을 해가는 과정에서 이 한국당에서 특검을 요청했을 때 과연 이 지금 현재의 청와대와 이 여당인 그 민주당에서 이걸 받아들일지, 만약에 그렇게 되지 않는다고 하면은 결국은 이 최경환 의원 같은 경우에는 중앙지검에서 결국에는 체포 동의를 넘어서 결국 그 수사를 한 다음에 구속영장까지도 염두에 두고 수사를 하나하나 진행해 나갈 수밖에 없는 그런 수순을 밟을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봅니다.
네, 최경환 의원이 검찰의 수사망에 들어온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그러나 검찰 출석을 한 적은 없었지요. 당시에는 친박 좌장으로 불리던 실세였다. 그런데 지금은 박 전 대통령의 탄핵과 구속으로 당내 입지 또 정치적 입지가 상당히 좁아진 상태입니다. 자, 이번에 검찰 수사망 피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제가 볼 때는 이게 장님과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는 검찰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최경환은 쉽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현수 국정원 전 기조실장이 소위 말해서 국정원의 예산과 인력을 총괄하는데 아마 정권의 가장 신복 중에 신복인데 이분이 금전출납부를 비롯해서 모든 정황 증거를 다 가지고 물증과 진술하고 있기 때문에 최경환 의원이 빠져나가기 어려울 것이라 생각이 들고요. 국정원의 특수활동비가 약 5천억 되는데 그중에 원장이 한 10%인 500억을 정도 쓴답니다. 500억이면 매일 하루에 1억씩 이상 써야지 그 500억이 된 외에도 모자라는데 아마도 그 써도 너무 많이 썼기 때문에 그중에 많은 부분들이 아마 최경환 의원뿐만 아니라 나머지 친박 의원들에게 갈 개연성도 대단히 많다. 따라서 최경환 의원이 여기서 끊어내지 못한다면 어쩌면 국정원 그 진상 그 규명 TF라든가 검찰에서는 진박 다른 의원의 카드를 또 꺼낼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최경환 의원이 이 문제에 대해서는 대승적 차원에서 본인이 이 문제에 대해서 책임진 자세를 보이는 것들이 당을 위해서도 바람직하지 않은가 싶은 생각이 들어서 아마 전향적 자세들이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자유한국당도 최경환 의원을 지키는 데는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가 지난 23일 당의 원외위원장 대표입니다. 김기옥 원외위원장에게 상당히 좀 거북스러운 이야기를 한 것으로 알려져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된 이야기는 좀 경위를 설명해 주시죠.
그렇습니다. 아시다시피 지금 그 국민의당 같은 경우에는 진로를 두고 끝장 토론을 했지 않습니까? 의원들과 그 토론을 한 다음에 원외위원장들하고도 전체적인 이와 같은 토론을 하는 과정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김기옥 원외위원장이 굉장히 항의를 했는가 봅니다. 특히 이제 현재 그 지지율이 5%에 답답하게 돼 있고 통합을 하기 위해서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 면전에서 상당히 강하게 어필을 했고 그 주위에서 이제 안철수 의원의 측근들이 상당히 말리고 했었었는데 그와 같은 말리는 상태가 끝나고 나서 뒤에 와서 아, 미안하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거기에 미안하다고 얘기하는 데 대고 말씀하셨듯이 뭐 방송에서 그대로 인용하겠습니다. 싸가지 없다 이런 얘기를 했다라고 해서 지금 현재 그 부분에 대해서 공식적인 사과를 요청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런데 당시 상황을 보면은 이 김기옥 원외위원장이 먼저 다소 비꼬는 듯한 발언을 했다. 태도에도 문제가 있었다. 또 이런 지적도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런데 또 안 대표가 이런 발언을 하게 된 원인을 제공했다. 상당히 이제 생각이 엇갈리고 있는데 이정훈 평론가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지금 이제 안철수 대표가 그 바른정당하고 통합을 추진하는 문제와 관련해서 거기에 이제 인식의 차이가 기본적으로 좀 깔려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안철수 대표가 지금 이제 원외 그 지역위원장하고 저렇게 그 회동을 가진 이유는 현직 의원들보다는 그래도 지역위원장들 사이에서 통합론이 좀 더 많기 때문에 좀 힘 좀 받기 위해서 간 겁니다, 그 자리에. 자, 그런데 이번에 이제 문제 제기한 김기옥 위원장이 지역위원장일 뿐만 아니라 지역위원장 협의회 회장이기도 해요. 근데 이분도 사실은 제가 알기로는 기본적으로 뭐 통합에 대해서 반대하는 입장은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만 통합을 하더라도 뭐 절차와 명분이 있다, 이런 생각을 좀 갖고 있는 건데, 그런데 이제 그날 분위기가, 그러니까 김기옥 그 회장이 이야기를 하기 전에, 약간 논란이 될 발언을 하기 전에 이미 이제 통합을 지지하는 지역위원장들이 나서서 안철수 대표를 막 지지하는 발언들을 한 거죠. 이제 그런 상황에서 이분이 이제 약간의 문제 제기를 하기 위해서 이제 발언 신청을 했는데 그 발언권도 잘 안 주고 하니까 아니 뭐 이럴 거면 그냥 혼자서 알아서 하세요라고 이제 반발을 한 거죠. 이제 그러면서 이제 그 안철수 대표가 그것에 대해서 불편한 심정을 이제 피력을 한 이런 상황인데, 그런데 안철수 대표가 사실은 어떤 일이 있어도 이런 식의 표현은 좀 자제를 했어야 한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더군다나 어찌됐건 통합이라고 하는 큰 일을 이루기 위해서 본인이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 과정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김기옥 위원장에 대해서 사실은 이제 이 문제의 발언이 되기 전에 그 직전에 한 얘기가 뭐냐 하면, 아니, 지난 총선 때 처음하고 마지막에 가서 두 차례나 나가서 유세 지원까지 해줬는데, 그러니까 개인적인 섭섭함 때문에 이제 이걸 이제 이런 그 표현을 이제 썼다라는 이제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큰 일을 위해서는 소탐대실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이런 식의 그 논란이 계속 불거지는 건 안철수 대표에게도 도움이 안 될 뿐만 아니라 오히려 통합을 방해하는 그런 그 변수로 떠오를 수 있기 때문에 좀 주의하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안철수 대표가 유감을 표명하면서 이번 사태는 일단 일단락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찌됐든 이번 소동이 결국은 국민의당 내부의 혼란을 여과 없이 보여준 게 아닌가 한 지적이 나오고 있어요. 어떻게 보십니까?
이 김기옥 위원장 문제는 예사롭지 않게 봐야 될 문제가 뭐냐면 그동안에 바른정당과 국민의당의 통합 문제는 호남계 중진들을 중심으로 반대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호남에 있어서 문재인 대통령과 민주당의 지지율이 높기 때문에 반문재인, 반민주당만을 가지고 만약에 바른정당과 통합했을 경우에 보수정당과 통합하는 그 국민의당에는 표를 주지 않을 거기 때문에 내년 지방선거와 다음 총선을 고민하는 호남 중진들이 반발했던 건데, 이 김기옥 위원장은 수도권의 서울의 그 성북지역구의 위원장입니다. 이 얘기는 호남의 반발이 수도권 위원장의 반발로까지 확산되고 있다는 것들을 반증하는 거기 때문에 아마 안철수 대표로서는 고민이 되는 지점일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현재 사실상 심리적 분당 상태로 평화민주개혁연대라는 걸 만들어서 호남 중진계 의원은 당내당을 만들어서 별도의 활동을 하고 있고, 만약에 바른정당과 통합할 경우에 여차하면 교섭단체가 될 수 있는 의원수, 즉 20명의 의원만 확보되면 아마 언제라도 당을 뛰어나갈 체제인 것 같습니다. 따라서 현재 국민의당 소속에 있는 비례의원들에게 출당을 통해서 바른정당과의 통합하는 안철수계로 가든가 아니면 바른정당과 통합을 반대하는 호남계로 갈 수 있게 비례의원들을 놓아준다면 아마 호남계 중진들이 20석을 만들어서 바로 교섭단체를 만들어서 국민의당이 이탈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사실상 그래서 지금 국민의당은 심리적으로 분당이 됐고 아마 12월 중에 바른정당과 국민의당의 통합추진위원회가 만들어지면 이 평화민주개혁연대를 만드는 호남계 중진을 중심으로 하는 의원들은 탈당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수순으로 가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 이제 서 소장님 말씀대로 상당히 이제 결정적 순간들이 오고 있는데, 그런데 이제 박지원 전 대표는 소수의 의원이라도 반대하면 설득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김기옥 원외위원장과의 소동이랄까요? 이런 문제도 그렇고요. 안철수 의원의 소통 문제, 당내 소통 문제에 대한 지적도 나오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사실 이번 주 초 같은 경우에는 직격탄을 날렸습니다.